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이 신앙 고백이 중요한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연이 아니고 이 창조에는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인인 것 같지만 우린 잠시 왔다 떠나는 존재들이고 주인 되신 하나님의 뜻대로 잘 관리하는 청지기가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창조 질서대로 잘 보존하고 가꾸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온 세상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제일 마지막에 창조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정답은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만드신 가정입니다. 이게 창세기 창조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가정을 창조하신 목적이 있다는 것이고, 가정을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선용하는 일들을 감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담과 하와는 인류 최초의 가정입니다. 또 하나의 가정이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이루어진 영적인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가정을 가장 마지막에 창조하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 해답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몇 가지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정을 창조하신 목적대로 진정한 행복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그런 맥락에서 18절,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아멘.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로 지으셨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혼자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있을까요? 이 세상에 완전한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완벽한 줄로 착각하는 사람이거나 완전한 척을 하는 사람만 있을 뿐이지 세상에는 완전한 사람도 완벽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의 일생을 잘 살펴보면 태어날 때 요람에서부터 이 땅의 삶을 떠나는 장례식 죽음에 이르기까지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태어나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떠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혼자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이건 착각이고 오해이고 교만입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될 존재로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서로의 부족한 점을 발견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감추어진 허물을 볼 때가 있고, 처음에 볼 때는 좋은 장점만 보였는데 시간이 지나고 더 잘 알게 되면서 숨겨진 단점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보았다고 해서 놀라거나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은 제가 결혼식 주례를 하게 되면 꼭 이 말씀을 통해서 신랑과 신부에게 부탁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상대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돕는 반려자로 보내셨습니다. 불완전한 존재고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를 돕는 배필로 보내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가정생활에서, 교회 생활에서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발견하더라도 비난하거나 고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면 다툼만 일어납니다. 잘 안 바뀐다는 말입니다. 허물이 있으면 기꺼이 덮어주시고 약점이 있으면 따뜻하게 감싸 주십시오. 잘못한 게 있으면 눈 감아 주십시오. 너는 내 운명이라고 받아들이는 편이 서로에게 더 유익합니다. 이것이 창조의 섭리일 뿐 아니라 수많은 인생의 선배들이 오랜 시행착오를 통해서 터득한 진심 어린 조언입니다.
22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는 것은 남성과 여성 두 가지 성으로 세상을 창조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서로 다른 존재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는 말씀으로 읽어야 됩니다. 남자와 여자는 신체적인 조건을 넘어서 사고방식까지 전혀 다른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교회 공동체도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 구성원을 살펴보면 성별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신체 조건도 다르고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경제적인 상황이 다 다릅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다는 겁니다. 남자와 여자는 전혀 다른 존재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자신과 전혀 다른 낯선 존재와 만나서 함께 살아가야 될 숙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일부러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결혼을 할 때 두 부부가 서로 간에 충분한 공감대가 있어서 만나지만 결혼식을 마치고 가정을 이루어 살기 시작하면서부터 서로의 차이를 뼈저리게 경험하게 됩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처음에 우리가 잘 모를 때는 서로 다 잘 아는 것 같고 같은 신앙 안에서 한 사람인 것 같은데, 평화로울 때는 잘 모르는데 어려운 일을 만나거나 큰 일을 치르게 되면 아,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심각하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공통점보다 차이점을 더 많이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상황을 만날 때 아, 저 사람 나하고 잘 안 맞는가 보다, 이 교회는 나하고 잘 안 맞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것은 선택이 아니라 창조할 때부터 그렇게 지음받은 필수적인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틀린 것이 아니라 나와 다른 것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수용이 필요합니다. 그럴 수도 있지 하는 겁니다. 혼자 살기를 선택하지 않는 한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23절 말씀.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구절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남존여비, 남자가 중요하고 여자가 남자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여자는 남자에 따라야 된다, 부창부수라고 하는 시대착오적인 차별적인 해석으로 오해했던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잘못된 해석입니다.
핵심은 남자에게서 취한 갈빗대라는 말씀이 아니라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는 문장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이 전하는 본래 메시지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상투적으로 들릴 수 있는 이 말씀 속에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이웃입니다. 요즘 쓰는 말로 바꾸면 타인이라고 합니다. 나와 다른 사람, 다른 존재. 이웃, 곧 타인을 아프게 하면 나 자신이 동일한 아픔을 겪게 되고, 타인에게 기쁨을 주면 나 자신도 동일하게 기쁨을 맛보게 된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는 말은 그런 뜻입니다. 이 말씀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으라고 하는 무시무시한 동해 복수법과 같은 맥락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전하는 속뜻은 무시무시한 복수가 아니고 내가 타인에게 행한 그대로 너도 돌려받게 될 것이라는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아프게 하면 그게 결국 나한테 돌아올 거라는 겁니다. 네 자식 소중하면 남의 자식 소중한지도 알라는 겁니다. 네 물질이 소중하면 남의 물질 소중한지도 알고, 네 부모가 소중하면 남의 부모 소중한지도 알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타인과 공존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12절인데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아멘. 일명 이 말씀을 황금률이라고 합니다. 왜 황금률이냐? 올림픽 금메달처럼 가장 빛나고 소중한 말씀이기 때문에 황금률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씀은 타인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언제 어디서나 금과 옥조로 여기고 지켜야 될 삶의 대원칙입니다. 이 말씀을 어디서 지켜야 됩니까? 가정에서 지켜야 됩니다. 이 말씀을 어디서 지켜야 됩니까? 교회에서 지켜야 됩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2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4절. 한 몸이라고 하는 단어 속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한 몸이란 말은 영광도 부끄러움도 함께 받을 수밖에 없는 공동 운명체란 뜻입니다.
저는 결혼 25년 차를 맞이하고 한 교회에서 목회한 지 이제 19년 차가 되는데, 결혼 생활과 교회 생활을 하면 할수록 이 말씀을 더 절실하게 느낍니다. 한 몸이더라고요. 어떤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다른 모든 공동체 구성원들이 고통스럽게 되고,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함께 영광을 누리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당연한 사실을 모르고 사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누군가를 괴롭게 해요. 자기 몸, 자기 공동체를 망가뜨린다는 사실을 모르는 무지하고 안타까운 분들이 많더라고요. 한마디로 동고동락하는 한 배를 탄 운명 공동체란 뜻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원하든지 원치 않든지 일상에서 경험하는 기쁨과 고통을, 또 삶에서 맛보게 되는 영광과 수치를 함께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결혼식을 출발하는 신랑과 신부에게만 필요한 말씀이 아니라 가정을 이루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 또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사는 우리 모두가 가져야 될 지혜입니다. 여기서 연합하다는 말은 수소와 산소가 만나서 새로운 물로 변화되는 것 같은 물리적으로 합해지는 연합이 아니고 화학적으로 결합하는 결합을 말합니다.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존재로 뒤바뀌는 질적인 변화를 말합니다. 연합해서 한 몸을 이룬다는 것. 다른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이 둘이 연합하기 위해서 필요한 전제 조건이 있는데 반드시 부모를 떠나야 됩니다. 이 말은 결혼식을 할 때 부모를 떠나서 출가 외인이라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전에 있었던 익숙한 삶의 방식을 떠나서 지금까지 경험해 보지 못했던 낯선 삶의 방식으로 전환해야 되는 것을 말합니다. 함께 살기 위해서는 예전의 방식 고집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옛날부터 쭉 이렇게 왔다는 거, 그거 얘기하면 새로운 존재로 한 몸으로 될 수 없다는 겁니다. 내 과거의 경험, 내 과거의 체험, 내 과거의 영광, 이거 다 내려놓고 새로운 존재로 변화돼야 된다는 겁니다. 한 몸을 이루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그런데 이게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부모를 못 떠나요. 자기가 해오던 대로, 자기가 아는 대로, 자기가 배운 대로 그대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가장 힘든 분들이 완고한 분들이더라고요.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고집스러운 사람이 제일 힘들어요. 안 바뀌거든요. 그래서 가정과 교회는 내 목소리를 크게 드러내는 독창이 아니고 서로 다른 소리가 모여서 아름답게 하모니, 조화라고 그러잖아요. 조화를 이루는 합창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합창이 돼야 돼. 교회는 합창하는 데지 독창하는 데가 아니에요. 누가 누가 잘하나, 내 목소리 내가 뛰어나요, 내가 돋보이는 게 아니고 서로 함께 어우러져서 함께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거룩한 합창을 이루는 가정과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서로 다른 타인과 만나서 함께 가정과 교회를 이루며 살게 하셨을까? 그 이유는 한마디로 성숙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영상을 통해서 봤잖아요. 삭힘의 미학, 성숙은 발효되는 겁니다. 바뀌는 거예요. 새로운 맛을 내는 거예요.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성질로 화학적으로 바뀌는 것이 성숙입니다. 사람은 언제 성숙하냐면 서로의 다름을 통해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면서 변화되고 마침내 성숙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빨리 깨달으면, 그리고 그 차이를 받아들이면 편안해지고 평안을 누리게 되고 성숙해지지만, 이것을 빨리 깨닫지 못하면, 불행하게도 이것을 너무 늦게 깨닫거나 거부하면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아픔과 고통과 갈등과 다툼 속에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인생의 쓰라린 절망을 맛보게 됩니다. 결혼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책으로 배웠던 인내라고 하는 단어를 삶으로 배우게 되고, 성경에서 들었던 용서라는 말, 온유라는 말, 겸손이라는 말, 배려와 존중을 삶으로 배우게 되고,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풍성한 삶을 만끽하게 됩니다. 이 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것은 창조의 질서일 뿐만 아니라 인생의 많은 선배들이 삶의 우여곡절을 겪고 통과하면서 몸소 체험한 진솔한 경험입니다.
25절 말씀, 우리 마지막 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 속에도 귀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서로 벌거벗었는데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말씀 속에도 중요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서로에게 부끄럽지 않을 수 있는 최선의 길은 거짓 없는 진실입니다. 서로에게 진실해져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핑계로 감추거나 속이는 분들도 있는데 어떤 이유든 간에 한 가족을 이루고 결혼을 통해서 한 가정을 이루고 믿음 안에 한 가족, 영적인 가정 교회를 이루게 된다면 서로에게 언제나 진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서로에게 부끄럽지 않고 당당할 수 있습니다. 허세를 부리거나 과장하지도 마십시오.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가족 간에는 허세 부리는 게 아닙니다. 가족 간에는 자랑할 것도 아니고 과장할 필요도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나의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왜냐하면 가정을 이루고 살다 보면 숨김없이 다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살다 보면 본인만 모르지 서로 다 압니다. 숨김없이 다 드러납니다. 서로에게 고백했던 지난 일들은 흐르는 강물처럼 흘려보내시고 재론하지 마십시오. 상처는 싸매주고 비밀은 지켜주십시오. 무엇보다 이것만은 꼭 실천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른 건 다 잊어버리더라도 가까운 지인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내 남편이나 아내의 치부를 떠버리지 마십시오. 교회에 적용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교회들에게, 다른 교인들에게 우리 교회 욕을 하거나 우리 교회 교인 욕을 하거나 교회 목사님 욕을 하지 마십시오. 천하의 제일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자신이 마시는 물에다가 독을 푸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입니다. 얼굴에 침을 뱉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가 마시는 물에다가 독을 푸는 것과 같습니다.
인류 최초의 가정이 전하는 메시지는 우리 모두의 삶에 적용되는 진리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발 딛고 살아가는 모든 공동체, 모든 인류를 위한 참된 행복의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가정의 주일, 우리의 가정과 또 영적인 믿음의 가정인 교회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돕는 배필로 한 몸을 이루어서 아름답게 조화롭고 연대하는 행복한 교회와 가정이 될 수 있기를, 가정을 창조하시고 교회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험한 산.